오늘은 알파인치즈 중 꽁테치즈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프랑스의 꽁테치즈는 제 블로그에서 많이 언급했던 치즈입니다. 프랑스인이 가장 많이 먹는 치즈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세계적으로 많이 수출되는 프랑스 대표 치즈이기 때문입니다. 꽁테치즈는 알프스 산맥을 중심으로 주변 국가인 스위스와 이탈리아 북부, 오스트리아와 같은 나라에서도 비슷한 방식의 치즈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유는 이 모든 치즈가 알프스 산맥에서 방목한 소에서 얻은 우유를 살균하지 않은 채 만드는 치즈입니다. 알파인치즈 또는 마운틴 치즈로 불립니다. 봄이 되면 산 아래부터 눈이 녹아 풀이 자라고 이 풀을 따라 소를 이동시켜 산 위로 올라가면서 방목해서 키운 소의 젖으로 치즈를 만듭니다. 여름이 지나 가을까지 산에서 지내면서 오두막에서 치즈를 만들어 가을에 다시 마을로 내려옵니다. 치즈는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산비탈을 내려올 때 손상되지 않도록 크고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꽁테치즈 역시 치즈 휠이 무척 큽니다. 이 치즈 휠을 다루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치즈 만들고 나서도 숙성 중에 계속 소금물로 닦아주어야 하니 더 그랬을 것 같습니다. 아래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위의 공기는 밑으로 내려가는 순환 방식으로 습도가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다고 설명하네요. 동그란 모양의 천정 때문에 공기순환이 잘 된다고 합니다. 치즈를 잘 숙성시키려면 적정 습도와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지하나 동굴처럼 빛이 들어오지 않고 습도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치즈 외피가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처음 갓 만들었을 때는 없던 외피가 시간이 지나면서 형성됩니다. 외피는 소금물로 닦아주면서 빨리 마르는 것을 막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숙성시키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치즈벌레의 배설물인 치즈먼지가 쌓이면서 색깔은 짙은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일월에 먹은 꽁테치즈는 구 개월간 숙성된 치즈였습니다. 그동안 십팔 개월 숙성 치즈만 먹다가 구 개월 숙성 치즈를 먹어보니 질감과 맛이 사뭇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질감은 부드럽고 탄성이 있었고요. 맛 역시 단조로웠습니다. 영한 꽁테치즈는 프랑스에서도 요리에 많이 이용된다고 합니다. 퐁듀나 끼쉬, 타르트, 어니언 수프 등에 얹으면 부드러운 밀크 맛을 더할 수 있을 것 같고 숙성된 꽁떼보다 덜 짜서 그런지 그냥 간식처럼 집어먹기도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